뭐해? 아빠 뭐해? 아빠! 아빠! 아빠 뭐해? 아빠! 아빠!
하늘. 어, 어,
아빠 근데 아빠 오늘 왜 늦었어, 아빠?
어,
아, 이제 누나 씻고 있어.
응?
이 누나 씻고 있어.
씻고 있어?
사람 뽑았어?
아니.
응. 맨날 사람 안 뽑았네.
왜? 하늘이 왜?
음. 아빠 이 안에 꽈배기 들어왔어.
뭐, 뭐, 뭐.
아빠 난 아빠 여기 꽈배기.
어, 어, 진짜네. 꽈배기 들어있네.
어, 이거 엄마 사왔어. 오늘 뭐 치카했어.
하늘,
아, 망정 가지.
하늘아, 하늘이 하이파이브.
보자. 하늘.
하늘, 하이파이브. 하늘, 자 인사, 하늘 인사하자. 손은 뱉고, 빨리 손은 뱉고, 배꼽 인사. 안녕하세요. <laughs>